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테스트 동영상은 시청자 아이디 레드벨벳이 최고지 님께서 요청하신 테스트입니다. 네, 현재 테스트할 사양은 어, 아이쓰리 구천백 에프에 어, 메모리는 십육 기가, 그리고 그래픽카드는 알엑스 사칠공으로 테스트를 해달라고 하셨고요. 네, 제가 지금 전사장님 아이디로 들어왔군요. <laughs> 네, 테스트 옵션은, 환경 설정 옵션은 중옵으로 해달라고 요청하셨습니다. 네, 중간. 네, 이렇게 바로 테스트를 어, 진행하겠습니다. 네, 레드벨벳이 최고지님. 네, 저는 레드벨, 레드벨벳보다 네, 그 트와이스가 네, 최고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laughs> 네, 지, 제가 지금 하는 발언 굉장히 위험한가요? 네, 아무튼 저는 개인적으로 트와이스가 가장 좋습니다. 네, 아무튼 네, 구천백 에프에 어, 알엑스 사칠공 테스트 동영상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어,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과연 중옵으로 어, 원활하게 돌아갈지 어, 직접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네, 제 캐릭터보다 갑자기 전 사장님 캐릭터를 보니까 네, 이상하군요, 느낌이. 네, 현재 프레임 팔십 대 안정적으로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프레임의 높낮이는 크지는 않고요. 어, 네, 굉장히 안정적으로 네, 프레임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많게는 구십 프레임 가-, 가까이까지 나오는군요. 네, 왼쪽 위에 노란색 숫자는 프레임을 나타내는 것이고요. 이 숫자가 높을수록 컴퓨터 성능이 좋습니다. 네, 제가 밥을 먹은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또 배가 고프군요. 네, 빨리 전 사장님 오셔서 네, 또 식사를 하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현재 프레임 사십 대까지 떨어져 있는 상황이고요. 네, 프레임이 많이 떨어지는군요. 네, 현재 지금 제가 내린 곳에 한 분이 네, 내리고 계십니다. 하지만 네, 제가 먼저 착지를 할 것 같은데요. 네, 전 사장, 전 사장님의 캐릭터로 한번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아, 이건 큰일 났군요. 지금 총기가 없습니다. 네, 여기도 총기가 없습니다. 네, 버기카를 타고 도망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인생이 또 이렇게 암울하게 변하나요? 네, 인간의 손이 닿지 않는 아주 먼 곳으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네, 인간의 손이 닿지 않는 미지의 세계로. 네, 이 정도면 멀리 온 거 아닙니까? 이 정도면 굉장히 멀리 온 것 같은데요. 네, 일단은 주변 상황을 살피고, 그리고 네, 파밍을 진행하겠습니다. 네, 다행히 총기가 있군요. 네, 이 정도면 만족한, 네, 만족할 만한 수준으로 네, 모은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어, 파밍 마무리를 짓고 부트캠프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네, 현재 프레임이 높게 나오지는 않으나 네, 굉장히 부드럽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네, 현재 지금 중옵으로 테스트 중입니다.
네, 지금 제가 부트캠프를 착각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네, 여기 있죠. 네, 여기서 네, 걸어서 이동을 하겠습니다. 네, 현재 게임이 굉장히 원활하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네, 이 근처에 사람이 한 명 있는 것 같습니다. 아, 네, 들어가자마자 죽는군요. 네, 레드벨벳 최고지님께서는 어, 이 동영상을 보시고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